21강 3번. 우리 사무엘 테일러라는 사람이 자, 그 말을 썼을 때 그 말이 뭐냐면 뭔가 시인가 봐요. 물, 모든 곳에 있는 물, 그러나 마시기 위해서 한 방울도 없는 물. 모든 곳에서 물은 있는데 마시기 위해서 한 방울의 물도 없다는 어떤 뭐 압축적인 시인가 봐요. 그게 고유명사 뭔가 Rime of the Ancient Mariner에서 1789년 이 고유명사니까 그냥 이 고유명사라는 어떤 책에서 시집에서 이런 말을 했을 때 바닷물을 마시는 것에 대한 위험성은 자, 알려져 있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바닷물은 자, 강조 정말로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바닷물 마시는 것에 대한 위험성이 똑같이 재진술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역사적인 증거는 가리킵니다. 뭐 indicate는 그냥 show라 보면 됩니다. 보여줍니다. 역사적 증거가. 여기 대시 생략됐네요. 자, 고대 이집트인들은 바닷물을 자, 알았답니다. 두 번째 대 바닷물이 potable. 자, 마시기에 적합한이라는 뜻입니다. potable. 마시기에 적합한 뜻이 이것밖에 없어요. 뭐 휴대하기 쉬운 그런 게 아닙니다. 마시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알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가장 최초의, 가장 초기의 깨달음 인식은 깨달음 자, realize가 깨닫다도 되죠. 그리고 뭐 인식하면 됩니다. 깨달음 인식은 자, 어떤 깨달음 인식이냐면 자, 여기 바닷물, 이것은 바닷물입니다. 바닷물이 자, 마시기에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은 잃어버리게 되었대요. 자, antiquity, 태고, 아주 옛날 옛적에. 그럼 옛날, 자, 마시기에 적당하지 않을 때가 아주 먼 옛날인데 그 옛날, 그 옛날, 그 옛날, 아, 도저히 그 시점이 어딘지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태고적, 아주 먼 옛날 쪽, 자, 옛날 쪽으로, 옛날에 대해서, 옛날에서 사라졌다. 자, 그 다음, 초창기, 초기, 우리 콜럼버스, 자, 시대, 그럼 이전, 그럼 콜럼버스 시대 이전에 가장 큰 두려움은, 자, 여기는 venture, 자, 모험하다죠. 과감히 모험하다, 모험하다. 요거를 부사 처리합시다. 땅으로부터 너무 멀리 바다상으로 바다 위에서 모험하는 것에 대한 가장 큰 위험은 오, 자, far off the surface of the earth. 자, 그럼 지구 표면을 벗어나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입니다. Not A but B. 지구 표면으로부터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족, 무슨 부족? 신선한 마시는 물의 부족이었다. 합니다. 요 fresh는 신선한 뜻도 있지만 바닷물이 아닌 뭐다? 담수의라는 뜻입니다. 담수.
담수, 그러니까 식용으로 우리 식수죠. 이게 그러면 fresh drinking water라면 식수의 부족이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인간에서 관점에서 보면, from은 뭐뭐로부터 하지 말고 관점 나오면 보면 하면 됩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바닷물. 자, 그런데 그것은 지구 표면의 70%를 덮고 있으며 차지하며, 그지? 그리고 보충 설명이니까 자, 이어서 연결하면 자, 여전히 가장 광범위하고 독특한 오 사막 황무지랍니다. 지구상에. 요거는 사막 황무지, 뭐 쓸모없는 것, 뭐 비유적 표현이겠죠. 바닷물은 constitute 구성하다. 지구의 물, 그럼 지구물의 97%를 구성하고, 자, 구성하고 그리고 여기는 3, 자, 여기 담수, 그 마시기에 적합한 담수의 3% 중에, 그지? 또 여기는 fresh water, 그럼 fresh water 담수라고 합시다. water가 생략됐다가요. 담수인 3% 중에 3분의 2는 얼려져 있답니다. Glacier 빙하와 우리 극지방의 얼음으로 자, 얼려져 있대요. 그래서 단지 모든 물의 1%가 지구상의 1%가 그러면 보충 설명 호수, 강, 지하수, 대기에 있는 자, 모든 물의 1%가 자, 담수이고요. 담수이고요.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자, terrestrial 하면 영토의란 뜻도 있고요. 영토. 영토는 땅이잖아. 육상의. 자, 육상의 식물과 동물에 의해서 사용될 수 있다 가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질문 아닙니다.